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대한민국 특허청에 근무하는 김지훈 서기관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특허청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크리에이터도 아니고 메이커도 아니고 창작자도 아닌데요. 여기 저를 불러주신 이유가 아마도 추정컨대 어, 만들고 생성하고 그러는 거 못지않게 자기가 만든 것들을 보호하고 잘 간수하고 그걸 권리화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어, 얘기해 주십사 이렇게 불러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목은 디자인권을 통한 디자인의 법적 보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사실 여기서 뭐 크리에이터, 메이커 이런 분들은 사실 법 없이도 살 수 있을 분들인데 왜 굳이 법 얘기를 하냐, 다소 내용이 어려울 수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의 언어로 최대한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특허청에 근무를 하고 있고요. 특허청이 뭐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저 갑천만 건너면 직선거리로 한 일 킬로미터도 안 됩니다. 거기 특허청이 있고요. 예, 특허청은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어떤 지식재산권의 큰 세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는 어, utility patent라고 하는 특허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비즈니스 할 때 자기의 상표라든지 그런 걸 어, 받는 상표, 그 다음에 어, 디자인, 큰 세 개의 기둥을 책임지고 있는 그런 기관이기도 합니다. 예, 저는 사실 특허청에 들어오기 전에는 어, 기계공학 엔지니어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기계공학 엔지니어로서 활동을 하다가 너무 좀 더 재밌는 게 없을까 하다가 이제 산업 디자인으로 전공을 바꿔서 산업 디자이너로 활동하다가 현재는 정부 기관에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민간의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민간에 있는 분들 만나서 복잡한 정책이나 제도에 관해서 이렇게 어, 여러분들의 언어를 이용해서 설명하는데 익숙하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자주 이렇게 초대를 받곤 합니다. 예, 먼저 이제 디자인 얘기를 할 텐데요. 디자인이 사실 좀 복잡하죠. 어, 많이들 쓰는 단어입니다. 여기 뭐 존 헤스켓이란 분이 다소 말장난 같은 말을 했는데요. Design to design, design to produce design이라는 어, 말을 해주셨는데 이건 뭐 다시 뭔가 하니 디자인이 어쩔 땐 동사로 쓰일 때는 기획하다, 계획하다 이런 단어이고 또 명사로 쓰일 때는 계획안 아니면 디자인된 어떤 물건들을 가리키는 어떤 그런 다정, 다층적이고 다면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참 어려움을 호소하는 그런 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런 거 못지않게 이 디자인을 법적으로 보호하는 것들도 그만큼 쉽지 않습니다. 이것만큼 다층적, 다면적인 접근이 좀 필요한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오늘 공연도 해주시고 자기가 개발한 것들을 이렇게 시연도 해주셨는데요. 사실 그런 결과물들을 자신의 어떤 보람이나 개인적 성취로만 가지고 있으려면 사실 법적 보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자기가 만든 결과물들을 어, 비즈니스하고 financing하고 licensing 하려면 가장 먼저 부딪히는 게 법적 문제이기 때문에 비단 여기 이제 발표하신 분뿐만 아니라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어떻게 좀 조금이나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한번 시간 관계상 어, 되게 한정된 시간이지만 최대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글자는 하나도 없습니다. 거의 다 그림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여러분 여기 보면 이제 스니커즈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갖고 뭐 수집도 하고 신지도 않는 신발 막 몇십 개씩 모으고 막 이런 분들도 많잖아요. 예, 여기 근데 보시면은 가장 대표적인 에어포스라는 스니커즈인데 되게 오래됐습니다. 이거 뭐 저 중학교 때 저희 어머니가 사주시고 뭐 그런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스니커즈인데 이게 가상의 신발입니다. 저희 이거 지금 가도 없어요. 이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신발의 표면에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 그쵸? 알죠? 예, 마리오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 신발에 마리오 캐릭터가 있죠. 이 마리오 캐릭터는 일러스트레이션이고 어떤 영화이고 게임이고 어떤 예술적 창작의 결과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어, 그, 어, 에어포스 어, 스니커즈라는 디자인 결과물에 있는 마리오라는 object는 저작권으로 보호합니다. Copyright라고 영어 표하기도 하고요. Copyright는 비단 이런 시각적인 결과물만 대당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여기서 퍼포먼스와 음악도 되고 그 다음에 코딩한 line by line 코딩도 되고 어, 다양한 측면의 저작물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 넘어와서 또 나이키 옆에 보면 swoosh 마크가 있죠. 이 swoosh 마크는 물론 시각 디자이너의 작품이긴 합니다. 이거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오레곤 주립대학의 어떤 대학생한테 시켜가지고 한 몇 불 받고서 만들었다고 하죠. 그렇지만 이 swoosh 마크도 단순 swoosh 마크가 자기의 artwork가 아니라 어떤 회사를 상징하는, 나의 제품을 상징하는 거래 마크로 쓰인다, 트레이드 마크로 쓰인다. 그러면 이건 상표권을 이용해서 보호를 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뭐가 있죠? 이 나이키 에어포스가 처음 나왔을 때 기술적으로 충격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어, 신발은 스니커즈의 핵심은 흡사 양말과 같이 가벼워야 되고 거기에 또 하나의 중요한 property는 뭐냐면 충격 흡수가 잘 돼야 되죠. 근데 에어포스가 이룩한 기술적 혁신은 물론 오래됐지만 칠십 년대 말에서 팔십 년대 말에 나온 기술적 성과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무나 다 쓸 수 있지만요. midsole을 갉아내고 거기다가 질소 캡슐을 넣어서 가벼우면서도 충격 흡수가 잘 되도록 만든 어떤 기술적 진보인 거죠. 근데 자기가 창작한 거에 이런 기술적 진보가 있다, technological하고 scientific한 어떤 향상점이 있다. 그러면 그건 특허를 통해서 보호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디자인이 있는데요. 디자인도 창작이긴 창작입니다. 마치 어, 마리오를 그린 일러스트레이션처럼 창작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기술적 창작처럼 어떤 창작 행위이긴 한데요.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은 우리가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대량 생산하는 공산품, 어떤 물건의 생김새를 창작했다. 그러면 이건 바로 디자인권, 영어로는 design patent라고 하고 우리나라나 일본에선 design right라는 권리 권자를 붙여서 디자인권이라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어떤 자신이 창작한 디자인 결과물들은 앞서 설명과 같이 이런 다층적이고 다양한 지식재산권을 잘 조합해서, 그래서 흔히 포트폴리오란 말도 하는데요. 이런 걸 통해서 보호를 해야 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여러분 또 마리오가 다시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 또 어, 똑같은 걸 갖고 다른 측면으로 한번 강조를 해볼게요. 여기 마리오가 나왔는데요. 이 마리오가 그냥 단순히 일러스트레이션에 머문다. 그럼 이건 저작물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 마리오가 어떤 상품에 부착돼서 아, 이게 어느 회사 제품이구나, 아니면 이게 아, 이게 어느 제품이구나, 어떤 이름을, 네이밍을 상거래할 때, trading할 때 나를 표시하는, 타인과 구별하는, 타인의 상표와 구별하는 상징으로 쓰일 때는 이건 똑같은 마리오도 상표 마리오입니다. 또 반면 이 마리오가 어떤 티셔츠라는 상품을 장식하는, 오리 ornamentation하고 decoration하는 용도로 쓰인다 그러면 이건 디자인 마리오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똑같은 창작물이라도 이게 어떠한 용도, 어떠한 측면에 따라서 각각 다른 그런 지식재산권의 측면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겠습니다. 앞서 아래와 같이 정리를 했고요. 그래서 제가 뭐 굳이 비유를 붙였습니다. 작품에 이용된다 그러면 copyright, 저작물이고, 상품에 사용된다 그러면 이건 상표권으로 보호해야 된다는 것이고, 물품에 실시된다 하면 이건 디자인이라, 디자인으로 보호해야 된다는 것이죠. 국자가 이런 말을 하는 걸 들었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우리나라에선 영화라는 단어가 단 하나밖에 없잖아요. 영화. 근데 이거를 영화를 가리키는 영어 단어가 여러 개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각각 강조하고 있는 바가 다른데요. 예를 들면 영어를 시네마라고 표현하면 이건 예술 작품으로서의 영화를 바라본다고 합니다. 반면 motion picture라고 하면 영화가 가지고 있는 기술적 성능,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잔상 효과를 이용해서 마치 그림이 움직인다는 그런 표현을 의미하죠. 또 하나는 이걸 필름이라고 표현하면 영화 산업에 사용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영화를 산업으로 봐고 수익성을 낳는 그런 것처럼 똑같은 대상물이라도 내가 강조하고 있는 바가 무엇이냐, 어떤 걸 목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서로 각각 다른 지식재산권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하나만 언급하고 넘어갈 텐데요. 이거는 이제 저도 그랬지만 아티스트들이 상당히 많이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맨 상단에 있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다 의자죠. 그죠? 이것도 의자고 이것도 의자고 이것도 의자인데 이 네 개 각각 생김새는 다르지만 이 생김새가 각각 다른 의자를 관통하는 하나의 무언가가 느껴지죠. 이게 뭘까요? 예, 뭔가 커피잔을 모티브로 하였다는 것이죠. 여기 보면 이 좌측 상단부터 네 개가 모두 다 커피잔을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이 커피잔을 모티브로 했다는 것, 커피잔을 컨셉으로 했다는 것, 커피잔을 자기의 어떤 창작의 아이디어로 했다는 것이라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은 서로 다른 것이 법적으로 저촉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어딜 가도 이런 창작의 컨셉이나 아이디어나 그런 스타일을 보호하는 법제는 없습니다. 이건 다 공통돼서 나눠 쓸 수 있는 것이고 최종적으로 보호되는 결과물만 법적으로 보호되는 겁니다.
뭐 법적으로는 보호가 안 될지라도 누가 누구 거를 뭐, 뭐 아이디어를 차용했다 혹은 오마주했다라는 측면에서 어, morally는 문제가 될지 모르지만 legally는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말씀이죠. 하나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 병마개 있죠? 이 병마개도 다 동물의 이빨 부위를 이용해서 병을 따내는 기능적 부위가 존재하는데 누가 보면 아 이거 똑같은 거고 어 이거 누가 누구 내 거 베낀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혈, 혈기를 낼 수도 있는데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다. morally는 문제 있을 수 있으나 legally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법의 세계와 창작의 세계에 또 다른 다른 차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숙지하시고 창작 활동을 하시면서 나중에 이걸 사업화하거나 financing 할 때 염두에 두고 어떤 사업들을 진행하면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과 같은 말을 이제 글로 정리한 것이고요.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